겨울철 난방비 줄이는 방법. 겨울철 난방비를 줄이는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고 효율적으로 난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 조절. 난방기의 온도를 최적화하여 과도한 난방을 피합니다. 쾌적한 온도로 설정하여 에너지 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단열재 사용. 집의 창문, 문, 벽 등의 단열재를 사용하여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실내 열 손실을 최소화하고 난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문 닫기. 사용하지 않는 방이나 공간의 문을 닫아서 난방이 필요한 영역에 열이 유지되도록 합니다. 일광 활용. 낮 동안에는 햇빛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연스러운 난방 효과를 누리세요. 창문을 열어서 햇빛을 받도록 하거나 커튼을 열어 일광을 활용합니다. 올바른 난방기 사용. 효율적인 난방기를 선택하고 사용하세요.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난방기를 사용하면 소비 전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 가능한 난방 시스템 활용. 각 방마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여 필요한 곳에만 난방을 적용하세요. 채광을 위한 정리. 창가에 가구나 다른 물건을 두면 햇빛이 차단될 수 있습니다. 가구나 다른 물건을 조정하여 최대한의 햇빛을 활용하세요. 옷 적절히 입기. 따뜻한 옷을 입고 다니면 실내 온도를 높이지 않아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보수 및 청소. 난방 시스템이나 보일러 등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정비하여 효율을 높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조합하여 적절하게 활용하면 겨울철 난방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